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두 번째 비대면 탁송인데요. 이 차량이 원래 토요일날 이렇게 오셔서 진짜 정비사분 돈을 <laughs> 이렇게 주시고 정비사분을 이렇게 모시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비사분하고 한 1시간 정도 소요되게 차량을 되게 꼼꼼히 보시고 그래서 합격한 그런 <laughs> 차량입니다. 그래서 조금 어, 엔진 오일이나 뭐 이런 거 전체적으로 한 번 더 갈고 오늘 탁송으로 보내는데 고객님이 첫 차시고 되게 불안해 하셨어요. 그래서 정비사님도 이렇게 돈을 사비로 들여서 데리고 오셨는데 완전히 대만족에 <laughs> 만족을 해서 오늘 완벽하게 해서 지금 비대면 탁송 출고하는데 이제 두 번째 탁송은 일산으로 이렇게 가는데요. 가격적인 부분이나 차량 상태, 위탁 판매 차량이라서 정말 완벽한 차량 지금 보내고 있는 거라서 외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좀 외관이 오늘 눈 와서 좀 비가 이렇게 묻어 있어요. 근데 그래도 진짜 좋은 가격에 완벽하게 점검이 다 끝나서 두 번째 비대면 탁송을 한 바퀴 돌아주세요. 비대면 탁송을 가는 겁니다. 네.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리고 이제 고객님 앞으로 자동차 등록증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자동차 등록증하고 함께 일산으로 비대면 탁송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이 받아보시고 또 되게 만족스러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고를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